안녕하세요 여러분, 클라라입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엔 문장의 5형식 중 1, 2형식에 대해서 함께 나눠봤었는데요. 이번 시간엔 3형식부터 5형식까지 또 한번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형식 영상을 두 파트로 나눈 데에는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유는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여러분들이 지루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나눈 이유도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실 5형식 자체가 두 파트로 나누어지기 때문입니다. 자, 5형식을 한번 볼까요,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1, 2형식에는 없지만 3형식부터 등장하는 뭔가가 보이실 겁니다. 그건 바로 O 보이시죠? objective 라고 해서 목적어라는 뜻의 단어를 축약한 기호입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없는 1형식과 2형식을 저희는 자동사라고 부르는 거고요. 목적어를 하나 이상 취하고 있는, 취한다라는 말이 너무 어렵지 않으시죠? 그냥 뒤에 가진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목적어를 취하는 3, 4, 5형식 동사들을 저희는 타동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파트, 자동사 파트와 타동사 파트로 나뉘어지는 것이죠. 많이 들어보셨죠? 자동사와 타동사. 그러면 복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목적어가 있으면 무슨 동사? 타동사. 목적어가 없는 동사들을 자동사라고 부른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본격적으로 3형식 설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3형식 예문 한번 볼까요? 보시면 저희 다 아시는 예문입니다. 예문은 앞으로 최대한 쉽게 준비를 할 거예요. 우리가 문법의 기본적인 큰 틀을 이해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문은 그렇게 복잡하게 내지 않겠습니다. 자, I love you. 다들 아시는 문장인데요. 구조를 분석을 해보면 I는 당연히 주어, 그 다음에 동사는 love, 뒤쪽에 있는 you가 목적어가 되는 것이죠. 자, 3형식은 기본적으로 이런 문장이 됩니다. 자, 이쯤 되면 헷갈리시는 부분이 생기실 텐데요. 저희가 지난 시간에 배운 2형식과 3형식을 잠깐만 비교해 보시면 바로 감이 오실 거예요. 자, 2형식 문장과 3형식 문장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자막에 이렇게 두 문장이 있는데요. A번 문장에도 the boy가 있고 B번 문장에도 the boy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개의 the boy 중 어떤 것이 목적어고 어떤 것이 보어인지 지금 빨리 구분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정답은 A번에 있는 the boy가 보어고요. 그 다음에 B번에 있는 the boy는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유를 아시는 것이 더 중요한데요. A번에 있는 the boy가 보어가 되는 이유는 바로 누구 때문이죠? 바로 A번 문장에 있는 동사가 비동사이기 때문이죠. 비동사는 자체적으로 뜻이 입니다, 합니다 라는 뜻이기 때문에 굉장히 불완전하죠. 그래서 뒤쪽에 따라오는 the boy라는 단어가 보어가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 문장에서 동사는 love입니다. Love와 같은 동사들은요, 그냥 사랑하다 라기보다는 앞쪽에 을 사랑하다, 땡땡를 사랑하다, 을을에 해당되는 목적어를 반드시 취해야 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이러한 동사인 love 뒤에 나오는 the boy는 목적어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똑같은 단어일지라도 앞에 나오는 동사에 따라서 어떨 때는 보어가, 어떨 때는 목적어가 될 수도 있다라는 점 꼭 체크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4형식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문장의 5형식 다시 한번 봐볼게요. 4형식의 특징은요, 목적어가 두 개가 있다라는 건데요. 왜 4형식은 두 개의 목적어를 취하는 걸까요? 원인은 또 동사에 있습니다. 4형식에 사용되는 동사는요, 4형식 동사라는 이름 말고도 수여동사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수여동사에서 수여는 무언가를 이제 준다라는 뜻인데요. 준다라는 뜻 때문에 왜 목적어가 두 개가 생기는지를 제가 여러분께 이렇게 말을 했어요. 여러분, 저 줬어요. 그러면 여러분께서 질문을 하시겠죠. 첫 번째, 뭘요? 자, 바로 이 뭘요, 무엇에 해당되는 부분이 첫 번째 목적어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또 질문을 하실 수 있겠죠. 누구한테요? 자, 이 누구가 바로 두 번째 목적어가 되는 거겠죠. 4형식부터는 좀 더 자세한 설명을 위해서 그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하얀 교재 화면에서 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4형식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4형식 공식부터 한 번 더 정리를 해보고 갈까요? 자, 주어 당연히 있겠죠. 동사 당연히 있겠죠. 그 다음에 또 당연히 누가 있을까요? 3형식부터 목적어는 필수적으로 하나씩 들어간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4형식에도 목적어가 있을 거예요. 그쵸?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나나요, 여러분? 4형식에 있는 동사는 수여동사, 뭔가를 주는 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두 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목적어가 하나 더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두 개의 목적어가 서로 다른 목적어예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자, 첫 번째 목적어가 IO, 두 번째 목적어가 DO가 되겠습니다. IO, DO 너무 헷갈리시죠? DO부터 설명을 다시 드려볼게요. 자, DO의 D는요, direct의 줄임말입니다. Direct 줄임말이에요. 그러니까 direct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직접적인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DO는 한국말로 직접 목적어, 줄여서 직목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IO는요, indirect의 줄임말입니다. direct가 직접이란 뜻이니까 반대를 뜻하는 접두어 in이 붙은 indirect는 당연히 무슨 뜻이 될까요? 직접의가 아니라 간접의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IO는 한국말로 간접 목적어, 줄여서 간목이 되는 것이죠. 되셨나요? 추가로 설명을 좀 더 드리면 직접 목적어인 do 자리에는 사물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사형식 동사가 땡땡을 주다 라는 뜻이기 때문에 을을에 해당되는 직접적인 목적어, 사물이 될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그러면 거꾸로 이 사물을 받는 간접 목적어의 경우에는 사물보다는 사람이 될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예문 하나 볼게요. 굉장히 유명한 프로그램이죠. Show me the money. 나한테 돈을 보여줘 라는 명령문이기 때문에 지금 주어는 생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동사에만 집중을 해볼게요. Show는요, 보여주다. 자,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give와 같이 무언가를 주다라는 직접적인 표현뿐만이 아니라 offer, 제공해 주다. 그 다음에 send, 보내 주다. tell, 말해 주다. 그 다음에 issue, 발행해 주다. show, 여기 있네요. 보여주다. teach, 가르쳐 주다. 이 단어들 모두가 사형식 형태로 사용할 수 있는 단어들이라는 거 한번 봐주시고요. 자, 저희는 쇼미더머니 계속 가겠습니다. show, 사형식 동사가 왔습니다. 그러면 얘가 뜻이 땡땡을 보여주다, 땡땡를 보여주다. 그러니까 나를 보여줘, 돈에게. 이거 아니죠, 여러분. 돈을 보여줘. 을, 늘의 직접적인 목적어가 되는 것이 누구죠? The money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직접 목적어가 되고요. 사물이죠. 이 건네주는 돈을 받아서 간접적으로 목적어가 되는 me가 여기서는 간접 목적어. 물건을 받아야 되니까 사람이 되겠죠. 자, 이렇게 저희에게 친숙한 문장으로 사형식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간혹가다 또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선생님, 그러면 혹시 사형식에서 간접 목적어가 직접 목적어보다 먼저 나오고 있는데요. 간접 목적어가 직접 목적어 뒤로 갈 수는 없나요? 뒤로 갈 수 있습니다. 자, 어떤 경우에 뒤로 갈 수 있냐면요. 이런 식의 문장도 가능하다는 거죠.
이때 show는 몇 형식일까요, 여러분? 이 문장 또한 명령문이기 때문에 주어가 생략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동사 나오고 뒤쪽에 the money 목적어입니다. 그런데 전치사 to가 끌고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은 저희가 앞에서 배웠죠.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 덩어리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며 전치사 구라고 부르며 전치사 구는 어떤 역할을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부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문장의 형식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그러면 여러분 이 문장을 다시 한번 보세요. 몇 형식이죠? 주어, 동사, 목적어에서 마무리되는 바로 몇 형식이다? 3형식이 된다는 거죠. 선생님 그러면 show는 3형식도 되고 4형식도 되네요. 맞습니다. 둘 다 가능한 동사예요. 그래서 어떤 동사가 4형식만 되고 어떤 동사가 3형식만 되고 또 어떤 동사가 3형식, 4형식 둘 다 가능한지는 여러분이 지금 몇 분 만에 다 정리를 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니고 또 정리를 할 필요도 없는 내용입니다. 자연스럽게 앞으로 문제들을 푸시면서 익혀지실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은 현재 스크린에 떠 있는 이 부분만 눈여겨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4형식에는 어떤 단어들이 있는지 잠시 일시정지 하시고요. 앞에서 bring부터 쭉 한번 읽어보세요. 자, 그러면 저희는 5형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드디어 5형식입니다. 가장 까다롭고 복잡한 부분이 바로 이 5형식인데요. 들어가시기 전에 심호흡 한번 쭉 하시고 집중해서 다시 들어가 볼게요. 자, 공식부터 갈까요? 당연히 주어가 있겠죠. 또 당연히 동사가 있겠죠. 그 다음에 또 누가? 목적어가 있겠죠. 그런데 이 5형식에는요, 새로운 누군가가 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건 바로 목적격 보어입니다. 일단 목적격 보어의 탄생 배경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왜, 어떻게 해서 이 목적격 보어라는 것이 탄생을 하게 됐는지 아래에 있는 예문 말고 간단한 예문으로 먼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 want Jenny 라고 제가 적어놨는데요. 구문 분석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I는 주어고요. Want는 동사, 목적어는 Jenny. 목적어로 끝나네요. 몇 형식 문장이죠? 네, 3형식 문장입니다. 그런데 해석을 해보면요. I want Jenny. 난 제니를 원해. 조금은 어색한 문장이 됩니다. 물론 앞뒤 상황을 봐야겠지만 나는 제니를 원해. 뭔가 좀 부족한, 불완전한 문장인 것처럼 보이죠? 해석상으로. 그래서 전달하고자 하는 문장이 목적어만으로는 완성되지 않을 때, 그때 저희는 목적어를 보충하는 언어, 즉 목적 보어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문장의 완성도를 더 높여주기 위해서 I want Jenny, Jenny 다음에 run이라는 단어를 추가해봤습니다. 그러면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나는 원한다. 제니가 달리기를. 괜찮죠, 여러분? 나는 제니가 달리기를 원한대요. 아주 괜찮은 문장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문장은 문법적으로 봤을 때 틀린 문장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제가 문장의 5형식 첫 번째 강의에서 한 문장의 주어는 몇 개? 하나. 동사는 무조건 몇 개? 하나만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런데 지금 이 문장에서는 동사가 want 하나, 그 다음에 run 둘, 즉 동사가 두 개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틀린 문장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런 문장을 어떻게 하면 올바른 문장으로 고칠 수 있을까요? 정답은 이 run이라는 두 번째 동사 앞에 야, 넌 동사 역할 하지 마 라고 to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to는요, 전치사 to가 아니라 to 부정사 to입니다. To 부정사는 저희가 바로 다음 시간에 배우니까요. 또 혹시나 to 부정사에 대한 개념이 없으신 분들은 다음 시간까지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완성된 문장 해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5형식은요, 무엇보다도 해석을 하는 순서가 매우 중요합니다. I want Jenny to run 이라는 이 문장 해석 어떻게 하시겠어요? 자, 지금부터 5형식 해석 순서를 알려드릴 테니까요. 지금 당장 외워버리세요. 너무 중요합니다. 자, 따라해 주세요.
주어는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는 것을 동사한다.
자, 다시 한번요. 주어는 시작. 주어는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는 것을 동사한다. 자, 이 순서대로 해석을 하시면요. 문장이 깔끔하게 해석이 됩니다. 지금 이 문장 해석 한번 해볼까요, 그럼? 자, 나는 제니가 뛰기를 혹은 달리기를 원한다. 되셨죠? 자, 그러면 저희가 방금 배운 5형식 해석 방법을 이용해서 노란 네모칸 안에 있는 예문 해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가 I고요. 그 다음에 동사는 주어 뒤에 allowed 있습니다. Allow로 발음하시는 분들 많던데 low가 아니고 low라고 발음하셔야 합니다. I allowed. 나는 allow는 허락했다라는 뜻입니다. 나는 허락했다. 제니를 허락했다. 아니죠, 여러분. To join our team. 끊어서 다시 한번 보시면 자, 5형식 저희가 위에서 배웠던 방법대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주어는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는 것을 동사했다. 자, 해석 한번 해볼게요. 나는 제니가 우리 팀에 합류하는 것을 허락했다가 되는 것이죠. 깔끔하게 해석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5형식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아래 보시면요. 자주 출제되는 5형식 동사라고 해서 엄청 많은 동사들이 있는데요. 제가 또 끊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형식에는 어떤 동사들이 있는지 allow부터 함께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llow부터 시작. Allow, keep, find, call, consider, permit, ask, request, require, enforce, force, enable, instruct, urge, cause, expect, compel, convince, encourage 까지 일단 끊어볼게요. 자, 저희가 앞에서부터 열심히 읽어왔던 이 동사들은요. 1번 5형식 기본 동사들이 되겠습니다. 기본 동사들이 되겠습니다. See, feel 까지 끊어서 지각동사. 그 다음에 뒤쪽에 따라 나오는 make, have, let 보이시죠? 사역동사. 사역동사. 자, 이런 이름들을 한 번씩은 다 들어보셨을 텐데요. 지각동사, 사역동사 이런 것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5형식 동사에는 총 3종류의 단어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5형식 기본 동사, 두 번째는 지각동사, 세 번째는 사역동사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저희는 앞에서 want, 즉 5형식 기본 동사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앞서 만들어 본 이 문장에 5형식 기본 동사인 want가 아니라 이번에는 지각동사나 사역동사를 한번 넣어서 이런 동사들도 5형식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ant 자리에요. Want 자리를 지우고 지각동사 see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과거형 saw로 바꿔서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바꿔서 해석을 해보니 나는 제니가 달리는 것을 보았다. 어때요, 여러분? 굉장히 자연스러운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은 맞는 문장일까요? 틀린 문장이 될까요? 정답은 해석은 자연스럽지만 틀린 문장이 됩니다. 이유는요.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자, 집중하시고 여러분 영어에서 지각동사나 사역동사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라고 취급이 됩니다. 그래서 이 중요하다고 대접을 받는 지각동사나 사역동사가 5형식 동사 자리에 바로 이 자리에 들어가게 되면 지각동사랑 사역동사, 니네가 동사 자리에 왔어? 그러면 목적 보어 자리에서 to 빼줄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각동사와 사역동사가 놀라서 물어요. 그럼 동사가 두 개인데? 그러니까 영어 세계에서 괜찮아, 니네는 대단한 지각동사와 사역동사니까 번거롭게 이런 to 같은 거 안 붙여도 돼. 빼줄게. 라고 해요. 그래서 마무리하겠습니다. 5형식 동사 자리에 5형식 기본 동사가 아닌 지각동사나 사역동사가 들어가게 되면 목적 보어 자리인 바로 이 자리에 to를 뺀 동사 원형만 남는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 이해가 좀 되시나요, 여러분? 그러면 제가 알기 쉬운 예를 하나만 더 들어드리겠습니다. 이번엔 사역동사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그리고 하나 더. 지각동사는 사실 see, feel 말고도 여러 가지 단어가 더 있습니다. 실제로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동사는 see가 압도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사역동사는 원래 사역동사가 make, have, let 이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사역동사 중에서 make는 원래 3형식이나 4형식 동사로 사용이 될 때는 만들다 혹은 만들어 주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지만 5형식으로 사용이 될 때는 시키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된다는 거. 그리고 옆에 있는 have도 마찬가지 가지다라는 뜻 말고 5형식으로 사용이 될 때는 또 역시나 시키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된다는 것 알아두시고요. 저희는 마지막 let을 이용해서 예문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겨울왕국 1에서 엄청난 히트를 쳤었죠. 엘사가 부릅니다. Let it. 제가 예전에 현강에서요. 자, 여러분, 엘사가 부릅니다. Let it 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떤 친구가 Let it be 이러더라고요. 교실 전체가 아주 빵 터졌던 기억이 납니다. 자, let it be 아니고 let it go죠. Let it go. 엘사가 let it to go라고 노래를 부르지 않아요. Let it go라고 부릅니다. 그죠? 왜냐하면 let이 5형식 사역동사로 사용이 되었고 목적어는 it. 그 다음에 이 go 자리가 누구 자리이기 때문이죠? 바로 목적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to가 제거된 동사 원형 go만이 남게 되었던 거죠. 헷갈리실 땐 이 let it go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Let it be도 괜찮고요. 자, 그리고 진짜 진짜 하나 더. 이건 필수는 아닌데요. 저는 웬만하면 문법 용어를 좀 적게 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법 공부를 또 좀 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정말 딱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5형식 동사 자리에 지각동사나 사역동사가 들어가서 목적 보어 자리에 to가 빠지고 남아있는 이러한 동사 원형들을 저희는 to 부정사가 빠지고 동사 원형만 남았다라고 해서 원형 부정사라고 부릅니다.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될 용어는 아니니까요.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이런 게 있다라는 것만 한번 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대망의 5형식 설명이 끝났습니다. 사실 저희가 학습해야 될 내용이 조금 더 있는데요. 그 내용들은 또 뒤쪽에서 천천히 추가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것보다 훨씬 더 간단하게 끝내려고 했는데 확실히 설명을 하다 보니까 욕심이 생겨서 이게 점점 더 디테일해지더라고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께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는 영문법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긴 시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